안녕하세요, 티라입니다. 자, 오늘의 살펴보자 병맛게임은 풍선은 풍선인데, 예, 터지는 풍선. 풍선이 터지면 느낌 아시죠? 예, 그런 게임입니다, 여러분. 자, 제목은 폭발풍선게임. 자, 위에 보이시죠? 초긴장. 그렇습니다, 여러분. 게임을 하시면서 아마 이제 뭐 잠깐 이제 보셔도 아시겠지만은 게임 자체가, 예, 스릴러입니다. 스릴러. 스릴러 영화 볼 필요 없어요. 이 게임 하시면 됩니다, 그냥. 예. 미국에서는 지금 직소라는 게임이 이제 나와서 한참 그런데 영화 직소 보실 필요 없어요. 그냥 이 게임을 하시면 공포, 스릴러 뭐든지 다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구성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폭발풍선 게임의 구성은 일단 여기 보시면은, 예, 풍선 보이시죠? 예, 이렇게. 자, 표정이 아주, 예, 이쁜 표정을 하고 있는 풍선과 이렇게 삼각대 보이시죠, 여러분? 이렇게 불어서 삼각대에다 고정을 시켜 놓으면 일단은 구성이, 자, 게임할 수 있는 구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게, 자, 막대가 9개가 있고요. 예, 요게 이제 여러분들의, 예, 구성품 중에서 가장 알찬 구성품입니다. 그리고 주사위는 1, 2, 3이 적혀있는 주사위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느낌이 오시겠지만, 3이 나오면 3번을 찌릅니다, 여러분. 예. 자, 2가 나오면 2번을 찌르는 거고요. 여기 보이는 풍선 아저씨를 나오는 숫자만큼 찌르시면 돼요. 뭐 찌르면은 어떤 반응이 오겠죠, 여러분. 자, 일단은 폭발 풍선 게임에 대해서 이제 구성을 보셨고요. 게임을 해야겠죠. 자, 그러면 한번 제가 한번 <laughs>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예, 한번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주사위를 던져야겠죠. 이렇게. 자, 1이 나왔습니다. 좋습니다. 자, 1은 자, 위에서부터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한번. 오! 이렇게 딱딱 소리가 나게 꽂으시면 돼요. 예, 다시 한번. 예, 이렇게 소리가 나죠. 자, 그 다음 사람이 던집니다, 여러분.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같이 하는 겁니다, 여러분. 자, 1이 나왔죠? 자, 옆에다가 또 꽂고 싶지만은 위에다 하나 더. 예, 이렇게 딱딱. 예, 좋습니다. 자, 넥스트 플레이어가 던집니다, 여러분. 자, 3이 나왔어요, 3. 표정이 3이 나오면 일단 안 좋아집니다, 여러분. 3이 위험한 숫자예요. 예, 이렇게. 자, 한번 찔러볼게요. 자, 고정을 시키고 찌릅니다, 여러분. 하나, 둘, 셋! 예, 짜릿하죠?
자, 넥스트 플레이어가 던집니다, 여러분. 2가 나왔습니다. 자, 1 두 번을 한번 찔러 보도록 할게요. 자, 어디로 찌를까요, 여러분? 자, 이쪽으로 한번 찔러 볼게요. 자, 찌릅니다, 여러분. 자, 찌릅니다, 여러분. 하나, 둘. 예. 자, 아직 살아있어요. 자, 다음. 자, 2가 나왔습니다. 2가 나왔어요. 자, 찌를게요. 찌릅니다, 여러분. <laughs> 자, 찔러요. 하나, 둘. 아직 괜찮아요. 예. <laughs> 아직 괜찮아요. 자, 다음. 1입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위에다가 한번. 자, 1입니다, 여러분. 자, 이거 무슨 수술하는 느낌도 들죠? 자, 다음. 1입니다, 여러분. 1. 자, 어디로 찌를까요? 자, 밑에를 한번 찔러 보도록 할게요. 자, 1입니다, 여러분. 예. 자, 다음. 2입니다. 예. 뭐 위에는 다 찔렀으니까 이제 밑에밖에 없죠? 2. 자, 밑에서 1, 2. <laughs> 뭔가요? 자, 다음 1입니다. 자, 이제 여기밖에 없어요. 예. 자, 1이요. 예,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일단은, 자, 어우, 예쁘죠? 고슴도치 같이 보이기도 합니다. 이제부터는 나오는 숫자만큼 계속 눌러야 돼요. 자, 해보겠습니다. 자, 2가 나왔어요. 그러면 여기를 한번 1, 자, 2, 예. 이제 뭔가 느낌이 오기 시작하는데요. 자, 다음 1입니다. 자, 어디를 누를까요? 여기를 한번 눌러볼까요? 1입니다. 1. 좋습니다. 이거 보이시나요? 예. <laughs> 자, 다음 3입니다. 3. 자, 어디를 누를까요? 여기? 여기? 이제 다 위험해 보이는데. 자, 여기. 예, 좋습니다. 여기입니다. 1, 2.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알겠습니다. 여기를 3. 이제는 표정이 일그러지기 시작하죠. 자, 넥스트 플레이어 1입니다. 어디를 누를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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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좋네요. 자, 1. 오, 예, 아직 괜찮아요. 예. 자, 다음 1입니다. 자, 여기를 한번 눌러볼게요. 1, 1. 예, 살아있어요, 아직. 아, 자, 다음 1. 예, 제가 아주 그냥 1이 잘 나오네요. 아, 자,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1이에요. 아, 아직 살아있어요. 아직 살아있어. 자, 다음. 예, 다 3이에요. 아, 이제 살아있을라나? 자, 3입니다. 아, 위험해. 위험해. 멀쩡한 데 없나? 다 위험한데. 3. 여기 좋습니다. 자, 3. 하나. 한 번 더. 자, 한 번 더. 자, 2. 아, 멀쩡해, 멀쩡해. 괜찮아? 자, 좋습니다. 자, 여기요. 자, 갑니다. 자, 갑니다, 여러분. 3. 아, 됐습니다. 예, 잠깐만요. 어디 갔죠? 예, 얼굴 한번 볼까요? 부었어, 부었어. 예, 자, 다음. 자, 넥스트 플레이어. 자, 2가 나왔습니다. 예, 요러면 이제 주변의 사람들이 하나, 둘 없어져요. 예, 자, <laughs> 2입니다, 여러분. 어디를 눌러줄까요? 2입니다, 여러분. 자, 2. 자, 여러분, 마음의 준비를 하세요. 자, 2입니다. 자, 어디가? 자, 2. 좋아. 2. 아, 하나. 아, 좋아. 자, 좋습니다. 여기. 2. 아, 아직 살아있어요. 자, 다음. 3입니다. 자, 이러면 표정이 이제 <laughs> 일그러지기 시작하죠. 풍선만 일그러지는 게 아니라, 예, 플레이어의 얼굴도 일그러집니다. 자, 어디로 눌러줄까요? 예, 뭐 어디로 누르나 마찬가지네요. 자, 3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 한번 느껴봅시다, 여러분. 하나, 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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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나. 자, 갑니다, 여러분. 둘. 아, 둘이에요, 둘. 밑에. 밑에 누를까요? 아, 여기 한번 좋습니다. 여기, 여기 갑니다. 자, 여러분, 느껴보세요. 오, 소리 났어요, 소리 났어. 자, 좋습니다, 여러분. 자, 자, 넥스트 플레이어. 예, 주변에 아무도 없어요, 이제. 자, 3입니다. 약간 1만 나오더니 계속 3 나오네. 자, 어디로 누를까? 뭐 어디로 누르나 마찬가지네. 이런. 자, 갑니다, 여러분. 갑니다. 아, 하나. 아직 살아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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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갑니다. 자. 오, 둘. 둘. 자, 둘. 반에 반에 둘. 자, 자, 갑니다, 여러분. 셋. 오. 아, 여기서 그만하면 안 되나? 자, 넥스트 플레이어 던져. 1입니다. 자, 1.
1인데 어디를 누르면 1입니다, 여러분. 1. 자, 갑니다. 갑시다. 뭐 어디로 가나 마찬가지네. 자, 갑시다. 1. 1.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자, 넥스트 플레이어. 예. 1이에요, 1. 좋습니다, 여러분. 아직 살아있어요. 이러지 마세요. 살아있습니다, 아직. 자, 1. 1. 아, 살아있어요. 아, 자, 넥스트 플레이어. 2 나왔습니다. 아, 살아있을까요? <laughs> 자, 2입니다, 여러분. 어디 좋을까요? 예. 여러분, 어디가 좋을까요? 자, 2입니다. 자, 갑니다. 2. 아, 하나. 좋아. 아, 자, 하나. 하나. 자, 하나입니다, 여러분. 자, 갑니다, 여러분. 아, 어디를 눌러. 자, 1. 1. 1. 아, 씨. 자, 어디? 자, 여기요? 여기? 1입니다, 여러분. 아! 아, 풍선은 갔습니다, 여러분. 아, 이건 뭐 의도치 않게 터졌어요. 뭐 어쨌든 간에 뭐 터졌습니다, 여러분. 자, 폭발풍선 게임이었습니다. 자, 오늘의 병맛 게임은 폭발풍선 게임이었고요. 예, 보시다시피 주변에 아무도 없어요. 자, 이런 게임입니다, 여러분. 재미있나요? 예. 아, 굉장히 스릴 있고요. 뭐 영화관 스릴러 영화 볼 필요 없습니다. 이 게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오늘의 병맛 게임은 여기서 소개를 마치고요. 다음에 좀 더 재밌는 게임으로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티라입니다.